제일 흔하게 생길 수 있는 증상들은 신장이 소변을 만들어내는 장기라서 신장 기능이 떨어지면 소변 만들어내는 기능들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신장 자체가 몸 밖으로 이물질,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내주는 장기인데 그 기능이 떨어지면 몸 안에 있는 노폐물들이 밖으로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흔하게 나타나는 증상은 소변 양이 준다든지 아니면 몸이 붓는다든지 몸 안에 여러 노폐물들이 쌓이기 때문에 그걸 요독 증상이라 그러는데, 요독이 쌓이거나 그러면 구역, 구토부터 시작해서 두통, 전신 근육통, 쇠약감, 무력감, 아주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투석은 저희가 복막투석하고 혈액투석이 있어요. 복막투석은 집에서 환자분들이 스스로 집에서 할 수 있는 거죠. 배 안에 수술을 통해서 복막액을 집어넣어서 그거를 교체하는 형식으로 해가지고 본인 스스로가 집에서 투석을 하시는 거고, 혈액투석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서 하루에 4시간 정도, 일주일에 3번 그 투석 과정을 기계를 통해 가지고 투석 과정을 거치는 겁니다. 복막투석 같은 경우에는 병원을 안 와도 되죠. 그게 이제 집에서 스스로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장점이고, 또 하나는 본인이 이제 조절할 수가 있으니까 낮에 뭐 생활하거나 그럴 때 조금 더 편리하세요. 뭘 어디를 다니거나 할 때 배 안에다가 복막액을 넣고 활동을 하시는 거라서 가는 시간이 뭐 4시간에서 6시간 사이기 때문에 좀 더 본인 스스로가 그거를 조금 낮 시간을 조금 조절할 수가 있고요. 하실 수가 있고, 혈액투석은 단점이 이제 일주일에 3번 4시간 매이게 되니까 아무래도 일주일에 3일에 오전이든 오후든 4시간 정도는 병원을 계속 오셔야 된다는 게 단점이고, 반대로 생각하면 복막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이 직접 조절을 하시기 때문에 병원을 가는 게 아니니까 투석 효율이나 이런 게 투석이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확인하는 작업 같은 게 조금 투석 효율 같은 게 떨어지실 수도 있어요. 본인은 인지를 못하고 계시는데 그걸 갈아 끼는 과정에서 감염 위험도가 올라갈 수가 있고, 혈액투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의료진이 계속 보는 거기 때문에 하는 동안에 투석 효율이나 이런 게 떨어지거나 몸 상태 변화가 있을 때는 좀 더 처치가 빠르죠. 그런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유럽이나 이런데 뭐 미국도 그렇습니다만 이제 땅은 넓고 병원은 몇 군데 없고 병원 다니기가 접근성이 안 좋은 나라들, 유럽이나 이런 데들은 보통 복막을 그래도 계속 하는 추세고요. 병원 다니기가 너무 힘드니까 여건이. 근데 이제 뭐 아시아나 이런 데 땅이 적고 인구가 밀도가 높고 그래서 병원 접근성이 편한 환경에서는 혈액투석이 좀 더 늘어나는 추세예요. 투석이라는 게 생길 때 우리 혈액투석이든 복막투석이든 투석이라는 기술이 개발되고 의료행위가 생겼을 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뭐 미국, 유럽, 뭐 일본 다 해서 데이터베이스를 만든 거죠. 일종의 뭐 3시간도 해보고 4시간도 해보고 5시간도 해보고, 3시간 했을 때는 투석 효율이 좀 떨어지고 환자분들의 여명이 좀 짧아지고, 5시간하고 4시간을 비교해 봤더니 5시간이 하고 4시간하고는 크게 아주 큰 차이는 없더라. 여명에서는 좀 비슷하고 투석 효율도 비슷하더라. 전 세계적으로는 4시간 정도가 스탠다드로 잡혀 있어요. 뭐 미국이나 유럽이나 일본이나 우리나라나 다 동일해요. 투석을 몇 시간 얼마나 하느냐도 중요한데, 실제적으로는 환자분들이 투석하고 투석 사이에 본인이 무엇을 얼마나 드셨는지, 체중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지가 사실 중요해서, 체중 관리를 잘 해오시면 아무래도 덜 빼도 되는 거고 몸무게를 빼는 게 좀 덜 힘드실 수 있죠. 투석을 4시간 하는 동안. 체중 관리가 안 되거나 뭐 이것저것 좀 많이 드시고 오셨다, 그래서 몸 안에 뭐 요독이나 이런 게 많이 쌓여 있다 그러면 아무래도 4시간을 풀로 다 빼야 되고 몸무게 체중 빼야 되는 그런 것도 많아지고 그러니까 조금 더 힘드실 수 있어요. 보통은 우리가 신장이 안 좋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노폐물 제거가 안 된다는 거기 때문에 먹는 게 조절이 안 되면 계속 쌓일 수밖에 없어요. 특히나 저희가 신장 안 좋으신 분들한테 항상 그 제일 중요한 게 칼륨하고 인수치 이런 것들인데, 칼륨 같은 경우는 뭐 야채나 과일이나 이런 것들에 많이 들어있어서 생야채나 과일 같은 걸 많이 드시면 칼륨이 올라가게 되고, 칼륨이 올라가면 심장 맥박수에 이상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심장 기능에도 그래서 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그래서 진짜로 드물게 너무 과섭취한 경우에는 심장 발작 일으키시는 경우들도 있어요. 생야채나 과일이나 이런 거는 가급적 드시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야채 같은 거는 드신다 그러면 데쳐서 물에 삶거나 데쳐 가지고 칼륨기를 다 뺀 다음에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인도 높으면 이런 골 대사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뼈를 약화시키고 부갑상선 기능에도 장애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유제품이나 견과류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사골국물 같은 거 있잖아요. 뼈 고운 거, 그런 게 인이 많이 들어있어요. 가급적이면 드시지 말라고 말씀드리죠. 신부전에 이제 다양한 합병증 중에 수면장애도 있고, 고령이신 분들이 많으시니까요. 우리 신장이 망가지는 것 자체가 일단 연세 드시고 연세 드시면서 몸이 노화되면서 뭐 혈압이나 당뇨가 생기고 그러면서 2차적으로 보통 망가지는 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신장하고 상관없이도 연세 드실수록 수면장애가 생기거든요. 뭐 70대, 80대 되면 수면장애가 다 생기세요, 조금씩은. 저희 투석하시는 분들은 일반적인 불면증도 불면증인데 하지불안증후군이라 그래서 투석 오래 하시고 그러면 이제 신경병증이 생겨요. 그 다리에 신경병증이라 그래서 근육 수축이나 이런 거, 떨림 같은 게 잘 오셔서 본인 의지하고 상관없이 다리가 이렇게 움직이거나 떨리는, 그래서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시거나 그러는 경우들도 꽤 있으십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뭐 약을 드신다던가 하시는 경우들도 꽤 있으세요. 하지불안증후군이나 이런 거는 야간 수면 장애의 원인 중에 하나가 되죠. 네.
이제 한 7년 정도 되니까 가끔 스트레스 받거나 피곤하거나 그러면 가끔 그런 생각은 하는 거는 있어요. 뭐 초심을 잃지 말자. 개원했을 때 처음에 초심, 환자에 대한 마음, 환자들한테 좀 더 잘해줘야 되고, 그리고 직원들도 마찬가지거든요. 나하고 같이 일하는 직원이기 때문에 뭐 다른 병원이나 다른 데보다 더 안 좋거나 더 피해를 봐서도 안 되고, 다 같이 잘 살고 잘 될 수 있는 그런 개원할 때의 그 환자에 대한 마음가짐. 시간 지나고 그러면 아무래도 조금 더 무뎌질 수도 있고 또 피곤해지고 그러다 보면 조금 더 잊혀질 때도 있고, 그런데 일단 가끔 이제 힘들거나 저거 하거나 뭐 스트레스 받거나 뭐 좀 피곤하거나 그러면 그런 때는 그런 생각 가끔 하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내 마음이 바뀌는 거는 아닌가. 개원할 때 그 초심을 항상 좀 더 생각해 보자 라고.